F1에 페라리가 있다면 지티원에는 마세라티가 있었고 더블유알씨에는 란치아가 존재했다라는 농이 돌 정도로 WRC 하면 그룹 B, 광기, 괴물, 란치아라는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첫 랠리 우승을 안겨준 란치아 풀비아는 미니가 독식하던 그 시절 랠리에서 미니 한번 잡아먹겠다고 작정하고 전륜구동의 브이포 엔진을 때려박았으며 칠십 년대 란치아 스트라토스는 페라리 디노 이사육 지티에스였던 이천사백 씨씨 브이식스 엔진을 넣어 사륜구동 메타가 자리잡기 전까지 랠리에 적합한 구동계는 midship 후륜구동이다 라는 기준을 세웠고, 팔십 년대 사륜구동 메타가 유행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midship 후륜구동 메타를 고집해 우승을 거머쥐었던 랠리 공삼칠을 비롯해 델타 에스포는 슈퍼차저와 터보차저를 아예 결합하는 전투기에나 쓰이던 트윈차저 엔진을 탑재해 천마력까지 뿜어내는 괴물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을 단편적으로 경험하며 란치아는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랠리에 참가하는 것이 아닌 랠리 참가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양산차를 만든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자동차에 진심이었던 만큼 유럽에서 최초로 전기점화 장치를 썼으며 모노코크 바디와 디오에이치씨, 오 단 변속기, 박서 엔진 등의 선진 기술을 아낌없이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핸들링과 승차감, 서스펜션 세팅, 무게 배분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기술력 중심의 고급차로 인정받기 시작했고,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천구백팔십사 년 감마의 후속작으로 출시됐던 고급 세단인 테마였는데요. 테마를 홍보하기 위해 경쟁 차종들을 대놓고 디스하는 지면 광고를 냈었는데 그 경쟁 차종들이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우디 백씨디, 볼보 칠사공 지엘, 메르세데스 벤츠 일구공이였고 비엠더블유는 테마보다 느리며 아우디는 경제적이지 못하고 볼보는 공기역학적이지 못한 디자인에 벤츠는 보증기간이 짧다라며 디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녀석인지 좀 알아봤는데 노멀 버전에서는 딱히 벤츠의 일구공이를 압도할 만한 부분을 찾지는 못했고 고성능 버전인 팔삼이에 가서야 왜 그렇게 자신감이 넘쳤었는지 알 수 있었죠. 당시 피아트 산하에 있던 란치아는 고성능차 시장에서 경쟁할 녀석을 만들고는 싶은데 피아트제 엔진 중에 이백 마력이 넘는 녀석이 없었고 랠리 차량을 만들며 도움을 준 적이 있었던 페라리에 엔진 제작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에 페라리가 내어준 것은 페라리의 midship 슈퍼카 삼공팔 지티비 콰트로발볼레와 지티카인 몬디알 큐브에 들어가는 브이에잇 삼십이 밸브 에프 백오십 엔진을 에프에프 방식인 테마에 맞추어 개량해 보내주게 됩니다. 크랭크샤프트를 개량한 페라리제 에프 백오십 엘 엔진을 장착한 고성능 테마는 제로백 육 점 팔 초 최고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세단이 되었는데요. 또 하나 특이한 점이 있다면 고성능 테마에는 양산차 최초로 팝업식 스포일러가 장착되었다는 것입니다. 너무 안 어울려서 멋은 없었지만 말이죠. 아쉽게도 이 녀석은 란치아답다 라는 말을 쓸 수 있는 마지막 녀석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 피아트 내에서 이리저리 눈칫밥 먹으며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점차 잊혀지기 시작했으며 크라이슬러 산하로 들어가면서는 그저 크라이슬러의 차량의 로고만 바뀌어 판매되는 수모를 겪기도 했죠. 그러나 끝까지 브랜드의 이름을 존속시키는 데 성공한 결과라고나 할까요? 순수 전기차 브랜드로 탈바꿈하며 예전의 영광을 찾으려는 듯 스트라토스에서 영감을 받거나 감마라는 이름을 이어받기도 하고 고성능 서브 브랜드 에이치에프를 부활시키는 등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답니다.